안녕하세요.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 소개를 도와드릴 이편한입니다. 홍성 중심의 첫 자부심, 넘버원 브랜드 프리미엄 주거 공간을 선사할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이 들어섭니다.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홍성 도심권의 다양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어 수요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홍성의 첫 자부심이 될 넘버원 브랜드 프리미엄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, 지금 만나볼까요? 첫 번째, 편리한 생활 인프라입니다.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홍성 도심권 내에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월산지구에 있는데요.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원스톱 라이프 단지로 실수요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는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, 대전지방검찰청 홍성지청, 홍성군청 등 행정시설을 비롯해 홍주종합경기장, 홍주문화회관, 하나로마트, 홍성시장 등의 쇼핑 및 문화시설까지 자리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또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교육환경도 조성되어 있는데요. 홍성초등학교가 도보권에 있어 자녀들의 안심 통학은 물론 홍주중학교, 홍주고등학교, 홍성여자고등학교, 청운대학교 홍성캠퍼스가 가까이 있습니다. 또한 단지 인근에는 백월산, 홍성천, 홍주성 역사공원 등 풍부한 녹지 공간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우수한 광역교통망입니다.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충서로, 내포로 등을 이용해 홍성 전역을 쉽게 이동할 수 있고 홍성 종합터미널, 장항선 홍성역, 서해안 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특히 홍성역에는 일산 대구까지 이어지는 서해선 복선전철이 개통 예정이며 수도권 전철 일 호선과 연계되는 장항선 복선전철 사업도 진행하고 있어 수도권은 물론 서울까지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또한 서해선과 경부선을 잇는 케이티엑스 연결 사업도 추진되고 있어 향후 서울과의 접근성이 더욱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마지막으로 미래 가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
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내포 신도시와 차량 십 분대 거리로 생활권 공유가 가능한데요. 또한 단지 주변으로 오감지구 도시개발 사업, 홍성 역세권 개발 사업도 계획돼 있어 향후 정주 여건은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. 홍성읍에는 홍성군 내 전체 아파트의 약 삼십사 퍼센트가 밀집되어 있는데요. 그중 십오 년 이상 된 아파트가 약 칠십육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노후주택 비율이 높습니다. 신규 아파트 공급이 매우 저조한 홍성읍에 홍성 최초 넘버원 브랜드 이편한 세상이 최초로 입성하는 만큼 그 기대가 남다릅니다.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만이 선보이는 우수한 상품성과 주거 특화 설계도 기대해 볼 만한데요. 다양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과 세대당 약 일 점 육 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집, 실내 놀이터, 이웃과 편안하게 담소를 즐길 수 있는 주민 카페까지 조성되어 있어 이편한 세상만의 주거 프리미엄을 단지 곳곳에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어떻게 보셨나요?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풍부한 미래가치, 홍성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편한 세상만의 혁신 설계와 상품성까지 홍성 중심의 첫 자부심이 될 넘버원 브랜드 프리미엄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 소개를 도와드릴 이편한입니다. 홍성 중심의 첫 자부심, 넘버원 브랜드 프리미엄 주거 공간을 선사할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이 들어섭니다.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홍성 도심권의 다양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어 수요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홍성의 첫 자부심이 될 넘버원 브랜드 프리미엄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 지금 만나볼까요? 첫 번째, 편리한 생활 인프라입니다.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홍성 도심권 내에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월산지구에 있는데요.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원스톱 라이프 단지로 실수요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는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, 대전지방검찰청 홍성지청, 홍성군청 등 행정시설을 비롯해 홍주종합경기장, 홍주문화회관, 하나로마트, 홍성시장 등의 쇼핑 및 문화시설까지 자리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
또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교육 환경도 조성되어 있는데요. 홍성초등학교가 도보권에 있어 자녀들의 안심 통학은 물론 홍주중학교, 홍주고등학교, 홍성여자고등학교, 청운대학교 홍성캠퍼스가 가까이 있습니다. 또한 단지 인근에는 백월산, 홍성천, 홍주성 역사공원 등 풍부한 녹지 공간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우수한 광역교통망입니다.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충서로, 내포로 등을 이용해 홍성 전역을 쉽게 이동할 수 있고 홍성 종합터미널, 장항선 홍성역, 서해안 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특히 홍성역에는 일산 대구까지 이어지는 서해선 복선전철이 개통 예정이며 수도권 전철 일 호선과 연계되는 장항선 복선전철 사업도 진행하고 있어 수도권은 물론 서울까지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또한 서해선과 경부선을 잇는 케이티엑스 연결 사업도 추진되고 있어 향후 서울과의 접근성이 더욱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마지막으로 미래 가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내포 신도시와 차량 십 분대 거리로 생활권 공유가 가능한데요. 또한 단지 주변으로 오감지구 도시개발 사업, 홍성 역세권 개발 사업도 계획돼 있어 향후 정주 여건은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. 홍성읍에는 홍성군 내 전체 아파트의 약 삼십사 퍼센트가 밀집되어 있는데요. 그중 십오 년 이상 된 아파트가 약 칠십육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노후주택 비율이 높습니다. 신규 아파트 공급이 매우 저조한 홍성읍에 홍성 최초 넘버원 브랜드 이편한 세상이 최초로 입성하는 만큼 그 기대가 남다릅니다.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만이 선보이는 우수한 상품성과 주거 특화 설계도 기대해 볼 만한데요. 다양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과 세대당 약 일 점 육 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집, 실내 놀이터, 이웃과 편안하게 담소를 즐길 수 있는 주민 카페까지 조성되어 있어 이편한 세상만의 주거 프리미엄을 단지 곳곳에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어떻게 보셨나요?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풍부한 미래가치, 홍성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편한 세상만의 혁신 설계와 상품성까지 홍성 중심의 첫 자부심이 될 넘버원 브랜드 프리미엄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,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 소개를 도와드릴 이편한입니다. 홍성 중심의 첫 자부심, 넘버원 브랜드 프리미엄 주거공간을 선사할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이 들어섭니다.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홍성 도심권의 다양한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 있어 수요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. 홍성의 첫 자부심이 될 넘버원 브랜드 프리미엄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, 지금 만나볼까요? 첫 번째, 편리한 생활 인프라입니다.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홍성 도심권 내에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월산지구에 있는데요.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원스톱 라이프 단지로 실수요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단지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는 대전지방법원 홍성지원, 대전지방검찰청 홍성지청, 홍성군청 등 행정시설을 비롯해 홍주종합경기장, 홍주문화회관, 하나로마트, 홍성시장 등의 쇼핑 및 문화시설까지 자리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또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교육환경도 조성되어 있는데요. 홍성초등학교가 도보권에 있어 자녀들의 안심 통학은 물론 홍주중학교, 홍주고등학교, 홍성여자고등학교, 청운대학교 홍성캠퍼스가 가까이 있습니다. 또한 단지 인근에는 백월산, 홍성천, 홍주성 역사공원 등 풍부한 녹지 공간이 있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우수한 광역교통망입니다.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충서로, 내포로 등을 이용해 홍성 전역을 쉽게 이동할 수 있고 홍성 종합터미널, 장항선 홍성역, 서해안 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특히 홍성역에는 일산 대구까지 이어지는 서해선 복선전철이 개통 예정이며 수도권 전철 일 호선과 연계되는 장항선 복선전철 사업도 진행하고 있어 수도권은 물론 서울까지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또한 서해선과 경부선을 잇는 케이티엑스 연결 사업도 추진되고 있어 향후 서울과의 접근성이 더욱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
마지막으로 미래 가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이편한세상 홍성 더 센트럴은 내포 신도시와 차량 십 분대 거리로 생활권 공유가 가능한데요. 또한 단지 주변으로 오감지구 도시개발 사업, 홍성 역세권 개발 사업도 계획돼 있어 향후 정주 여건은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. 홍성읍에는 홍성군 내 전체 아파트의 약 삼십사 퍼센트가 밀집되어 있는데요. 그중 십오 년 이상 된 아파트가 약 칠십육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노후주택 비율이 높습니다. 신규 아파트 공급이 매우 저조한 홍성읍에 홍성 최초 넘버원 브랜드 이편한 세상이 최초로 입성하는 만큼 그 기대가 남다릅니다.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만이 선보이는 우수한 상품성과 주거 특화 설계도 기대해 볼 만한데요. 다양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과 세대당 약 일 점 육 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아이들을 위한 어린이집, 실내 놀이터, 이웃과 편안하게 담소를 즐길 수 있는 주민 카페까지 조성되어 있어 이편한 세상만의 주거 프리미엄을 단지 곳곳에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어떻게 보셨나요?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풍부한 미래가치, 홍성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이편한 세상만의 혁신 설계와 상품성까지 홍성 중심의 첫 자부심이 될 넘버원 브랜드 프리미엄 이편한 세상 홍성 더 센트럴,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